자, 2번 문항을 보시죠, 여러분들. 2번 문항 600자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성격의 강약점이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정말 단 한 번도 없더라. 이거 뭐라고요? 직무 관련 강점, 약점. 심지어 차라리 더 길게 쓰려면 약점을 더 길게 써야 돼요. 왜? 뒤에 약점은 노력도 쓰라잖아요. 근데 약점을 길게 쓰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진 않으니까 저 같으면 반반 씁니다. 이렇게 말이죠. 1문단, 2문단, 300자, 300자. 그래서 1문단은 뭐예요? 직무에서 발휘할 진짜 넘버원 역량. 핵심 역량 하나 빡! 그죠? 2문단은 뭐예요? 제일 부족한. 그러니까 채우면 참 좋은데 못 가진 역량에 대해서, 이건 성격이 아니다. 성격은 여러분들 보완하는 게 아니죠. 사실 성격은 여러분들 다시 태어나야 하는 요소입니다. 여러분들 공감하겠지만 <laughs> 부족한 역량입니다. 자, 주요 체크 포인트를 보자면 약간 이런 거예요. 이건 되게 중시해야 되는 게, 자, 핵심 역량이야. 봐봐. 역량, 강점. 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저도 이제 여러분들 제 이력에 대해서 혹시 아는 분들이 많이 있나요? 학생 중에 많이 있던데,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공채를 경험해서 포스코 그룹에 인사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뭐 컨설팅사 하고 이렇게 해커스에서 강의 오는 이런 10여 년의 그런 커리가 있었는데, 제가 그 포스코에 들어가기 전에 CJ 그룹에서 인턴을 좀 했었거든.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상황에서 이제 이 문항을 맞이한 거예요. 근데 제가 CJ 인턴 경험이 있다. 그게 내 강점인가요, 여러분들? 그게? CJ 인턴 경험이 있다는 강점이 아니지. 그게 어떻게 강점이 돼요? 그냥 있나 보지. 사실에 대한 거지. 그럼 이거를 제대로 풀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CJ 인턴 경험을 통해서 아, 인사 업무의 핵심인 퇴직자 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전략화해봤습니다. 그 역량이 있습니다. 가 역량이지. 즉 여기에서 강점이라고, 즉 1문단의 컨셉이 될 이 역량은 어느 경험이 있습니다. 전공자입니다. 중요하지 않다. 어떠한 역량이 있다라고 분명히 제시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2문단은 진짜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성격이 아닌 직무상 약점. 이거는 정확히 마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면접에 가서도 엄청 많이 물어본다. 여러분들 어떤 점이 부족해요? 보완해야 돼요? 성격? 강점은 차라리 어떻게 넘어간다 하지만 약점은 불가. 어떻게 쓰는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1문단은 아까 얘기했듯이 핵심 역량 하나 딱 소개하는 거야. 넘버원 300자. 저 같으면 다음과 같은 4단 논리로 쓸 것 같습니다. 그럼 처음에 어떻게 쓰는 거야? 한 문장 빡! 저의 직무상 강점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빡. 그러면 아, 도대체 어떤 걸 말하는 거야? 약간 예를 들면 여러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분석 역량 말고 세분화된 분석 역량.
뭐뭐와 뭐뭐의 균형, 예를 들어서 해당 직무에 대한 이론과 실무의 균형, 이런 게 강점. 해당 직무에서의 비용적 요소에 대한 이해, 여러분들 이런 게 역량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당신 역량은 뭐야? 어떠한 형태의 분석, 예를 들어서 비교를 기반으로 한 혹은 차별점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 압도적인 분석 역량의 강점이 있다고 주장할 수도 있죠, 누군가는. 그리고 균형이라고 하는 게 이론과 실무 외에 다른 두 가지 요소의 균형을 갖추고 있다. 충분히 여러분 주장할 수 있을 거고 비용적 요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런 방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세 문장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뭔지. 예를 들어서 이걸로 한번 해볼까? 저의 직무상 강점은 해당 직무에서 비용적 요소, 즉 로스 관련 요소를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게 땡인가? 아니지. 그게 뭔지 설명해야지. 비용적 요소란 어느 과정에서의 비용, 이런 비용 요소들에 대해서 그래도 그걸 구조적으로, 이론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그럼 한두 문장은 뭘로 다시 이어져야 될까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즉 비용에 대해서 내가 강점이 있다는 것은 중장기적인 전략을 수립하게끔 하는데 핵심이거나 해당 직무에서, 아니면 로스, 결국은 압도적인 형태의 이익률을 끌고 가는데 중요하다라고 주장하거나, 얘들 이런 방식이 여기 언급돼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문장은 뭐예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중요한 건 다 이제 해결했으니까 그 역량을 발휘한 경험. 뭐 예를 들어서 비용 요소를 내가 어떻게 이해했더라? 어느 과목을 통해서 뭐 배웠고 어느 걸 통해서 배웠고 인턴을 통해서도 그런 보고서를 썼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지. 그죠? 이 문단. 부족한 역량 300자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처음에 한 문장에 사실 하지만이 맞긴 맞지. 그러니까 1문단을 통해서 내가 되게 잘난 사람인데, 괜찮은 사람인데 이거, 야, 요거에서는 불가피한 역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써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첫 문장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하지만 이 부분에서, 즉 A라고 하는 키워드에 대해서는 불가피한 역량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가피라는 표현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 여기서 불가피한 거야. 여러분들이 사실 배울 마음도 있고 하고 싶은데 불가피한 거지. 그렇지 않은 것들에서 쓰는 것은 적절하지 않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면이 불가피할까? 바로 두 가지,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실제로 업무를 할 때 단독성 업무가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엔지니어든 영업이든 금융회사의 특정 운영이든 마찬가지죠. 단독으로 운영이 되나? 여러분들의 업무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업무의 연계 포인트예요. 근데 이건 진짜 모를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아니 내가 실무를 안 해보고 설령 실무를 했어도 그걸 어떻게 알아? 그 회사에서 품질이랑 생산이랑 어떻게 하는지. 즉 업무 연계 포인트의 세세한 걸 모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그럴 수 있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뭔가 막 주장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그걸 데이터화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감으로만 얘기를 하는 거야. 막 뭔가 분석을 한다 그랬을 때. 그럼 여러분들이 데이터와 관련돼서의 이론적 배경이 약하다라고 주장할 수 있고, 그거는 보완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불가피할 수 있지. 전공자가 아니거나 별도의 교육을 듣지 않았으면.
전략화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엔지니어나 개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여러분들의 그 공학적 전문성만 가지고 계속 업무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가 못합니다. 결국 의사결정을 해야 돼, 계속. 아, 이걸 해야 되나? 사람을 더 뽑아야 되나? 예를 들어 더 필요한 건가? 이 라인에 누구를 더 투입을 해야 되지? 그런 의사결정. 근데 그런 의사결정에 전략화 이론이 있단 말이에요. 경영학이나 범경영에서 배우는. 근데 그걸 모를 수 있지. 엔지니어가 그걸 모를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계속 전공 공부하고 기사 공부하다 보면 모를 수 있는 거지. 너무 상식적으로. 그런 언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딱 그렇게 쓰는 거야. 하지만 재직무에서 요구되는 데이터에 대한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는 약하다. 전략적 의사결정에 필요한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는 약하다. 혹은 사례 이해가 약하다. 업무 연계 포인트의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정확한 중요 포인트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에 한두 문장 뭘 설명해야 되냐면 왜 불가피한가야. 제일 나오는 게 전공의 상이함, 전공이 달랐고, 두 번째 뭐예요? 직접 경험이 없는 거야. 간접 경험은 되게 많은데. 신입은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간접 경험 많은 걸 원래 뽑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당히 얘기해야 돼요. 근데 제가 부족한 역량은 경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니까 이걸 모르는 거야. 이렇게. 그럼 한두 문장은 뭐냐면 이제 확실히 못을 박는 거죠. 근데 이게 추후에 발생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지금은 상관이 없는데 추후 업무가 고도화, 점점 권한이 커질 때 사실은 이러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따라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 최근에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개가 필요하다. 그들의 의도가 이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정석적으로 쓰는 게 저는 적절하다라고 생각합니다.